안녕하세요. 레온티비의 류대표입니다. 베트남 직원 어떻게 뽑아야 하나요? 베트남에 있을 때 정말 많이 들었던 질문입니다. 아무리 자기가 열정적으로 일한다고 해도 베트남 직원분들이 따라오지 않으면 회사가 굴러갈 리가 없죠. 사장만 답답한 채로 월급만 나가게 됩니다. 저 역시 일을 잘할까 싶어 고스펙의 직원을 채용해서 일을 같이 했더니 금전적으로 손해만 보기만 하고 비교적 스펙은 안 좋았지만 오히려 일을 너무나 잘해가지고 회사가 잘 풀리는 경우도 겪어보았습니다. 직원을 한번 잘못 뽑으면 베트남이 아무리 인건비가 싸다고 하지만 한국인 한 명이 처리할 일을 베트남인 직원이 네 명이 처리해버리면 차라리 이럴 거면 한국 직원 한 명 뽑고 말지 라는 생각이 들기 마련이죠. 저 역시 이러한 점들 때문에 고민을 하기 시작을 했고 여러 번의 실패를 경험하면서 저만의 노하우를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은 직원을 뽑을 수 있는지 그 노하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나신 뒤에는 베트남에 처음 가시는 분도 믿고 같이 갈 수 있는, 함께 할 수 있는 베트남 직원을 뽑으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우선 어떤 직원이 좋은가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어떤 직원이 좋은 직원일까요? 저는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 직원이 좋은 직원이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베트남에서 하는 해외 사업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더욱 중요하고 꼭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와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의사소통이 되지 않으면 모든 업무에 제동이 걸리기 시작을 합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고스펙에 고연봉을 주고 채용한 베트남 직원이 아무리 제가 말을 해도 알아먹질 못하니 업무 퍼포먼스가 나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면에 비교적 스펙이 낮은 직원이었지만 제가 베트남 단어 하나만 이야기해도 제 표정만 봐도 어떻게 업무 처리를 해야 되는지 이해를 하니 너무 업무 퍼포먼스가 좋았습니다. 저는 온전히 사업에 집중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정말 채용을 잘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무조건 여러분의 말이 잘 통하는 분을 직원으로 뽑으십시오. 베트남 같은 해외 생활에서 사업을 하시면서 한결 여러분의 짐이 가벼워지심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질문이 생기시죠. 저도 베트남에서 말이 잘 통하는 직원분을 뽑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생기실 겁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이미 앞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각을 하지 않는 분을 직원으로 채용하는 것입니다. 물론 베트남 분들은 늦는 경우가 흔합니다. 하지만 면접날에도 직원이 늦는다?
이거 앞으로 고생길이 훤해 보입니다. 이 습관은 여러분들을 끝까지 괴롭힐 것입니다. 실제로 베트남 사업 초기에 꼭 십 분씩 늦는 직원이 있었는데요. 계속 뭐라 하더라도 잘 고쳐지지 않더라고요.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 당연히 지적하는 사람도 지치고 회사의 분위기도 안 좋아집니다. 다른 직원들도 어? 나도 조금 늦어도 괜찮지 않나? 나도 좀 어, 뭔가 사장님이 너무 뭐라고 하시진 않는 것 같은데? 라고 당연히 사람이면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 여러분들은 아무리 스펙이 좋은 분이시더라도 절대로 지각하시는 분은 절대 직원으로 채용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 이게 오늘의 핵심 설명입니다. 면접 시 내가 말했던 걸 면접자에게 다시 한번 설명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실제 이용했던 방법인데요. 처음에는 면접을 할 때 옆에 통역 직원을 함께 대동합니다. 면접 중반 즈음에 면접자에게 제가 먼저 베트남어 또는 영어로 우리 회사에 대해 설명을 진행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면접자에게 어, 제가 말했던 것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면은 그 면접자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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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을 하겠죠. 제 말을 잘 이해하는 직원은 확실히 언어뿐만 아니라 표정, 흐름, 분위기, 상황들을 파악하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저에게 다시 설명을 해 주더라고요. 이 방법을 그대로 활용하신다면 위에서 말했던 의사소통이 가능한 직원을 뽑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떤 직원을 뽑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직원을 채용할 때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첫째, 내 말 잘 알아들어주는 직원이 최고다. 두 번째, 절대 절대 지각하는 직원은 뽑지 말라. 세 번째, 내가 말했던 거 다시 설명해 달라고 하기. 이 세 가지입니다. 오늘의 핵심을 딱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바로 의사소통입니다. 베트남에서 사업을 하시는 만큼 절대로 의사소통의 중요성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스펙보다는 의사소통을 최우선 순위로 두고 베트남 직원을 채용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레온티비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베트남의 모든 것, 베트남 사업, 베트남 생활 모든 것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